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 켜고 여러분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수업 마쳤고요. 조금 시간을 만들었어요. 저희 구독자들이 생활수묵화 뿌리는 기법을 통해서 작품을 만들었다고 개인으로 톡으로 보내주신 분들도 계시고 사진을 찍어서 갤러리에 오신 분들이 이렇게 했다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오늘 다시 한번 일러드리는 이유는 여 위에서 벚꽃 가지들 아니면 다른 꽃들도 좋겠죠. 뿌리는 기법을 통해서 생활수묵화로 연결해서 작품을 만드실 때 자연히 여기에 나뭇가지가 흐드러지게 아래로 보이는 것들을 뿌려서 표현을 해낼 거기 때문에 요 위에 부분에 약간의 먹색으로 좀 더 힘있게 가지 연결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이유로 다시 한번 뿌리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붓은 여러분들 큰 걸 하시고요. 화선지 할 때는 이 모포에 물감이 떨어져도 여러분들 빨았을 때 지워지죠. 근데 원단으로 갔을 때는 아크릴릭으로 바꿔지기 때문에 아크릴릭은 시간이 지나버리면 안 집니다. 그래서 그거 신경 써 주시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여 위에서 가지들이 어떻게 좀 더 힘있게 연결돼서 나오는 게 예쁜지 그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작품을 하는 방법 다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요. 벚꽃의 느낌 표현하고 큰 왕벚꽃을 하고 싶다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들 조금씩 터치를 해주고 꽃들이 모아지는 느낌으로 표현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좀 더 붉은색을 띠게 작업을 하고 싶다, 컬러를 좀 내고 싶을 때는 지금 오늘 한 거는 호분과 연지색입니다. 연지를 좀 더 쓰시면 될 것 같고요. 하얀 계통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면 하얀색을 많이 쓰면 되죠. 호분을 더 많이 쓰면 하얀 빛이 더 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오늘 다시 일러드리고 싶은 그 부분, 나무가지를 어떻게 연결해서 좀 더 힘이 있게 하면 좋겠는지 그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시 이 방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붓을 잡았습니다. 자, 오늘은 화선지인데 아주 크게 가리개를 여러분들이 하실 때도 역시 물감만 이 방법을 취하되 물감만 달라지면 되겠습니다.
물에 지워지지 않는 물감들 있죠. 말랐을 때 아크릴릭 안 지죠. 직물용 물감 안 지죠. 전부 그린 다음에는 열 처리를 한번 해주시면 더 안전하고요. 컬러들이 원단에 완전히 안착이 되기 때문에 더 예쁘게 보이고 안전하고 빨았을 때 세탁기로 돌려도요, 지워지지 않고 오랫동안 여러분들이 작품을 쓰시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자, 뿌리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넓게 하려면 어때요? 여기 크게 작업을 할 때 원단을 크게 펴야 되지만 오늘은 화선재 다시 일러드립니다. 자, 뿌려주고요. 위쪽에서 가지 연결을 할 때 좀 더 힘이 있으면 좋겠다 하는 그걸로 다시 보여드릴 거예요. 자, 붓을 먹을 쓸 거니까 좀 바꾸겠습니다. 먹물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컬러를 바꾸실 때는 나무색, 대자색을 쓰고 먹물 좀 섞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여기에 오늘은 먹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튀겼네요. 자, 요 윗부분에 가지를 굵게 좀 힘있게 표현을 하려면 피랍을 좀 주든지 아니면 측면을 살짝 그림이기 때문에 요 붓의 측면을 좀 살짝 써서 나무 가지를 그려줘도 되겠습니다. 양쪽에서 이렇게 마주보게 오늘은 하고 있어요. 전번의 구도도 그렇게 올렸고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편안하고 자연스럽고 쉽게 하실 수 있는 거라서 영상을 보고 만드신 분들이 계세요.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톡으로 보내주셔서 그분도 다시 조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잘 하셨는데, 자, 이쪽에서 큰 가지가 내려오기 때문에 여기는 어때요? 가지들이 좀 컸으면, 힘이 있으면 좋겠다 그 얘기고, 내려올수록은 어때요? 자연스럽게 가지들이 가늘게 연결해 주면 되고요. 한 가지에서 나와도 되고, 아니면 나는 이쪽에 분리된 가지인데 여기서는 위쪽에서는 하나에서 작은 가지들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무튼 작품들은 자연스럽게 보여지면 훨씬 예쁘고 오래 즐겨도 편안해서 빠져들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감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